MA1 출연자 여러분, 부트캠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재밌겠다.
지금부터 이제 방배정을 할 건데 제가 호명을 하면 또 앞으로 나와주세요.
궁금해.
메이트 그룹 A 장현준, 06 김승호.
오.
메이트 B 그룹 미라쿠 정현준.
예. 신났다. 에이.
자, 그런데 방금 호명된 참가자 4명이 부트캠프 룸메이트입니다.
오.
자, 그래서 부트캠프 기간 동안 A그룹 2명, B그룹 2명이 같은 방을 쓰게 됩니다.
어쨌든 A팀이랑 B팀이랑 이렇게 나눠져서 막 가는 거다 보니까 A 그룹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보자. 살짝 이렇게 그렇구나 이렇게 염탐을 하는 식으로 살짝 작전을 미라코 형이랑 둘이서 세웠었어요.
친해지자.
저희가 일단은 남자들끼리 모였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체력 단련 겸 해서 뭔가 운동 같은 걸 좀 겸할 생각인데 방 구경도 좀 하고 옷 갈아입고 이쪽으로 모일게요.
네.
우와, 좋아.
오, 야, 이런 데냐? 야, 그럼 비만 안 왔으면 진짜 최고였겠다. 야, 바다view, 바다view. 아, 옷이 여기 있네. 뭐야? 그래.
야, 이거를 윗도리 벗고 입어야 되나?
바로 우리가 야, 들어가서 가라, 화장실.
안 쓰시지 않을까요, 어차피?
그러네.
이거가 아니에요?
111, 오케이?
응.
샤오푸 아키 어디 쓰고 싶어?
나.
어. 아, 아키 해?
선엽 형.
어.
You between us?
<laughs> 그 me and 샤오푸 여기, 오케이?
네, 오케이.
제가 또 외국어를 할 줄 알아가지고 그래서 친구들한테 뭔가 도와줄 수 있겠다 싶어서 또 네, 영웅심리가 있었는데 근데 코오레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게 한 번만 진짜 그 ASMR 한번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골이 때문에 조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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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조금 많이 엄청 많이 힘들었습니다.
아, 오늘 무슨 촬영? 운동?
운동?
신, 야, 이거 많이 먹어. 운동 잘해?
써서.
썼어?
네. 그렇게 막 빡세 막 이런 운동 아니겠죠?
뭐 이런 거 하지 않을까?
좀 되나? <laughs>